정말 예상치 못한 샷이었고, 어, 뒷땅도 쳤고 적당한 힘도 빠졌고, 그래서 그 상황이 딱 맞는 것 같은데, 이건 뭐 말로 설명할 수 없죠. 이게 하나님의 은혜지. 그게 인간이 어떻게 말로 설명을 해요. 어, 그런 거는 참, 어, 두 번 다시 나오기 힘-, 힘든 귀한 사건이었는데 아주 오래오래 기억이 남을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케피캠, 어, 시청자 여러분. 케이피지에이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 젊은 친구들의 패기 넘치는 경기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
드라이버 vs 퍼터.
퍼터, 완도기. 어, 둘 다 건강식이고, 그렇지만 사실 김 좋아하거든요. 예, 그래서 김을 선택한 거고, 어, 케이제이 믹스도, 어, 다양한 그 뭐야, 채소를 넣어서, 어, 해준 거니까 그것도 건강식이고, 근데 굳이 둘 중에 하나니까, 어, 김을 선택한 거고. 파쓰리 홀인원, 밥, 탱크, 찬송가. 피아, 어, 찬송을 치면, 어, 나와요. 줄곧 많이 들어요. SK텔레콤 우승 확실합니다. 예. 둘 중에 하나니까 그 내 맘대로 찍은 거고. <laughs> 아무래도, 어, 행복동행에 걸맞게, 어, 지금 제가 투어 생활 구십육 년도, 구십칠 년도가 시작인 것 같은데, 그 중에, 어, 한 번의 대회만 빼고 그 외에는 전, 전 대회를 다 참석을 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굉장히 애착이 많이 가고 또 그냥 패밀리 같은 느낌도 많이 들고, 어, 그래서 오랜 세월을 같이 이렇게 해오다 보니까 굉장히 정도 많이 들었고, 어, 또 최다승 한국 기록도, 어, 작년에 사승으로 세웠고, 이런 것이 꾸준히 해왔던 결과가 아닌가 싶어요. 중간에 뭐 이렇게 안 나왔다거나 아니면 그랬으면 그것도 다, 아, 이제 채울 수 없는 그런 기록인데, 음. 좀 많은 기록들이 같이 갈 수 있던 게 정말 행복한 동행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. 정말, 아, 귀한, 아, 그 승을 거뒀는데, 아마도 우리 젊은 친구들이 그 많은 메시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, 작년에. 그래서 쉽지는 않다. 아, 올해 역시도 많은 선수들이 이제 도전과 또 일 년 동안, 어, 쌓았던 기량들을 마음껏 발휘할 텐데, 나 역시도, 어, 준비한 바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